물인가? 돌?
응?
물. 물 아니야, 물? 물 이렇게 내려가.
물 맞아. 우와, 이거 물이야! 하나 물이 여기 들어가서 흙이, 누가 흙을 이렇게 물을 못 마게 막았나봐, 모래로. 그러니까 이걸 다 깨뜨려 버려.
맞아. 하람이야, 우리 산. 대장, 우리 산이야. 우리 산이야고.
왜?
우리 산이야.
이거 수상해. 이거 우리 산이 아니야. 수상해. 왜? 돌이야. 아니, 물이야, 물. 물이 여기다 가득 차서 이걸 다 풀어버려 해서 내가 이렇게 탁탁 하는 거지.
네, 나도.
너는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에요.
아,
아니, 모래를 치우려고요.
응?
여기 물이 있어요.
물이 있다고?
네.
물이 어디 있어? 아, 거기 안에 물이 있어?
안에 물이 있어요. 이걸 다 깨트려 버려야 돼요.
왜? 다 깨트려야 돼, 그거를?
모래를 이렇게 치워버려야 돼요.
치워야 돼?
이걸 다 깨트려서
야, 왜 나한테!
어, 뒤에 조심하고 항상.
깨트린다.
여기 다 깨트려 버려!